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젊은 목사 전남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호모부커스 오늘 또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게 됐는데, 지난번에 저희가 녹화 진행할 때는 아주 폭우가 엄청났는데 이번에 이제 녹화 진행할 때는 폭염 때문에 <laughs> 또 굉장히 어, 고생스러운 그런 시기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호모부커스를 또 애청해 주시는 분들도 이 무더운 여, 여름을 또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계속 이제 성경이 말하는 땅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고, 오늘은 이제 오 장부터 팔 장까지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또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지난번 말미에 괜히 하겠다고 해가지고 오늘 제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부족함이 많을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또 젊은 목사님 보충을 이후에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laughs>
<laughs> 아무튼 제가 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성경이 말하는 땅 전체 내용을 좀 큰 틀로 이렇게 보시면 창세기부터 해가지고 계속 순차적으로 성경의 어떤 시대적인 역사마다 부르고만이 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펼쳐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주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창세기, 출애굽기, 또 민수기, 신명기에 대한 내용들, 강 너머로 들어오기 전에 그들이 땅을 얻는 그 과정들에 대해서 그 쭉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제 오늘부터 이야기를 하게 된 이제 오 장부터 팔 장까지는 요단 건너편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난 사 장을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할 때 사 장에서 주로 이야기했던 부분 중에 중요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요단 경계에서 기억을 해야 했던 거죠. 하나님의 언약과 토라의 정신에 대해서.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그들이 이 땅을 잃어버리게 되었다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나왔는데, 이제 오 장부터 팔 장까지가 그 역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 장은 주로 이제 왕정시대의 이야기를 좀 이야기를 하면서 솔로몬에 대한 비판들이 주로 담겨 있어요. 본질적으로 사실은 땅의 관리에 대한 그 모델을 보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어 이런 땅을 토라의 정신에 맞게 관리했던 하나의 모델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의 모델은 왕권이었습니다. 왕정 정치에 의해서 땅이 관리가 되는. 이 왕정 정치에 의해서 땅이 관리가 되는 것은 땅을 소유하게 되고 그 소유한 땅으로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통제하는.
그야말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선물로서의 땅이라는 관점 자체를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모습이 이제 왕정 정치의 어떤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오 장에서 브루그만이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에서는 왕이 타국인이 아니라 형제 중에 한 사람이 되어야 했다. 그것은 순혈주의 때문이 아니라 바로 이 땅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는, 하나님이 땅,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땅을 어떻게 우리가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이 왕으로 세워져야만 그 땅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이 지켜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브루그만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브루그만이 좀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솔로몬은 어떻게 보면 이 다윗의 언약 그리고 어 다윗까지 이어졌던 그런 흐름들을 어떻게 보면 정면적으로 도전하고 깨버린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뜻에 살려고 왕이 이 토지를 관리하기 시작했고 또 그것을 자기의 소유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토라는 상실되게 됐고 신명기에서 왕의 조건으로 이야기했던 너희는 말을 많이 갖지 말고 아내들 많이 두지 말고 은과 금을 많이 소유하지 말아라 라고 했던 것이 정면으로 반박이 되는, 솔로몬이 그 모든 것들을 소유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열리게 된 것이죠. 이러한 왕정 정치가 이제 더 강화되면서 등장하게 된 사람들이 바로 예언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브루그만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왕이 권위를 가지게 된 그 시점부터 예언자들이 출현했다. 그러면서 이 예언자들의 역할은 무엇이었냐면 정치와 땅의 관리에 대해서 왕이 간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었다. 다시 말하면 선지자들은 왕들에게 역사에 연관된 땅에 대해서 그리고 언약 가운데 있는 땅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어, 경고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 장에서 특별히 이야기하는 그 어, 사람들로는 이제 엘리야, 아모스, 호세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여러분들도 사실은 엘리야 이야기는 너무 잘 아실 거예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잘 알고 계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명백하게 대조적으로 그려지는 것은 이 아합과 이세벨은 땅을 교환할 수 있는 재화로 보았고요. 나, 나봇은 그것은 양도할 수 없는 유업으로 보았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대조적으로 어, 그려지고 있고 결국은 이 아합과 이세벨이 불의한 방법으로 그것을 이제 빼앗았을 때 이 예언자들이 출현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책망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죠. 결국은 이 모든 그 부분이 이제 땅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련의 사건들이 반복되면서 결국 이 왕정 정치의 거의 끝부분은 결국 이제 그들이 땅을 상실하고 포로가 되는. 그래서 예레미야서는 이제 그런 땅을 상실하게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 바로 칠 장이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어떻게 보면 땅의 상실에 대한 하나님의 연민을 이스라엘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예레미야의 특색 있게 묘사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땅을 잃게 하는 왕권과 땅을 지키는 왕권에 대해서 대조적으로 예레미야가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땅을 잃게 하는 왕권은 바로 여호야김이고 땅을 지키는 왕권은 요시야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야김은 대표적으로 솔로몬의 길을 따랐던 것이고 그가 누렸던 이 호사스러움과 사치 그리고 이 땅에 대한 소유와 억압으로 인하여서 땅을 잃게 되는 그런 왕, 왕권의 모습을 여호, 여호야김이 보여주었다면 요시야는 토라의 조건에 따라서 왕국을 재정의하고자 했던 그것을 몸소 실천했던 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나 어떤 남유다의 역사를 보면 사실은 여호야김의 모델이 훨씬 많았고 요시야의 모델은 사실은 극히 드물었다는 것. 그것이 안타까운 어떤 이들이 땅을 상실하게 될 수밖에 없는 역사로 가게 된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땅을 상실하게 되는 것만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예레미야는 새로운 어떤 그 하나님의 역사를 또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 없는 포로들이 다시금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포로가 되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한다. 바로 신앙을 가진 이들을 통해서 그것은 새롭게 시작될 것이고 그것은 땅을 얻는, 다시금 땅을 회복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재미있는 것은 여러분들도 뭐 예레미야를 읽으시면서 잘 알겠지만 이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브루그만이 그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 예레미야가 그의 가족에게 속한 땅을 사기 위해서 떠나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그 삼십이 장에 보면 합법적인 어떤 과정을 통해서 땅을 확보하게 되죠. 그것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땅이 회복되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어떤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뜻을 다시금 보여준 어, 대표적인 어떤 선지자가 예레미야였고요. 또 팔 장에 가면 이 포로 시기에 있었던 여러 가지 그 땅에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서 에스겔과 제이 이사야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예레미야를 이어서 브루그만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어, 땅을 상실한 이들에게 복음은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너희들에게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들에게 집을 주실 것이고 안전한 땅을 주실 것이라는 그런 약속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어떠한 약속들이 에스겔을 통해서 제이 이사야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의 어떤 흐름과 전환을 어, 이러한 선지자들의 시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것을 브루그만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 이사야는 신약 성경과 모든 땅이 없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연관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왕권이 땅의 회복으로 인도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은 긍휼이 있으신 분이고, 결국 그분의 인도와 이끄심 아래 땅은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물로 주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들이 위로를 받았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장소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브루그만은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 장부터 팔 장까지는 왕정정치의 시작과 그 왕정정치의 타락, 그리고 예언자들의 경고와 어떤 회복에 대한 기대, 이런 부분들이 이 오 장부터 팔 장까지 쭉 그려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이야기를 하게 돼 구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그 땅이 어떻게 회복되고 또 예수의 가르침 속에 땅에 대한 신학이 어떻게 녹아있고 또 그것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겐 어떤 방향성을 제공하는지까지 아마 브루그만이 이야기하고 있겠죠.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기대하면서 책을 또 계속 읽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일단 여기까지 정리를 한번 좀 마무리하고 우리 젊은 목사님과 한번 또 오 장에서 팔 장까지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를 진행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뭐, 아주 깔끔하게 잘해주셨습니다. 사실은 이게 내용이 브루그만 책 중에서 특별히 이제 이 책은 정리하기가 진짜 워낙 방대한 내용들이 많아서 내용 자체 방대해서 정리하기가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어젯밤에 이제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 제가 정리를 안 해도 돼서. 전체적으로는 이제 잘 정리해 주셨고, 저는 이제 오 장에서 몇 가지를 좀 이제 메모를 했는데, 그러니까 오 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이 땅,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 땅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땅은 기본적으로 관리의 대상이다. 소유의 대상이 아니고 관리하고 잘 정돈하고 다스려야 되는 그런 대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에 땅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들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일반적으로는 권력자들인 거죠. 그 왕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결국, 결국은 땅을 소유하고자 있고, 땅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 시도와 더불어서 누군가가 희생을, 이제 희생이 돼야 되는 거죠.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나봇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 어, 오 장에서는 왕도 혹은 권력자도 내 형제 중에 한 사람이다. 이 사실들을 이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이 부분에서 교회가 어, 기본적으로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 중에 아비도 없고 다 모든 사람들이 형제고 자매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아비도 없고 스승도 없고. 그러니까 이 말은 기본적으로 모든 분, 모든 교회 구성원들이 다 존귀한 자다. 그런 어떤 어, 의미들을 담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 누군가가 힘이, 힘을 가진 사람이 자기가 더 많은 것들을 독점하고 자기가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자 하는 그 순간부터 교회의 이 구조 자체가 어, 흔들리기 시작하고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의 한국교회 역시도 어, 목사가 너무 많은 것들을 독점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구조적인 병폐들이 생겨난 것은 아니었을까. 목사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목사든 뭐 이 권력자이든 다 언약 관계에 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는 생각들을 하면 그 자체가 인간 존중이고 그 자체가 실질적으로는 한 공동체가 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소수의 힘 있는 사람들만 존, 존중을 받게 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힘이 없는 사람들이 무시당하는 거잖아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나봇이었던 거죠. 그래서 또 이 부분에서 또 그 중요하게 여겼던 부분은 어, 그러니까 한나의 기도와 다윗의 편지를 이제 대비해서 보여주잖아요. 어, 저는 이제 굉장히 의미심장한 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기, 기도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내 생각을 관철시키는 게 아니고 어, 여기서 보면은 word hearing prophet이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예언자. 이게 한나의 기도가 대표적인 예였고, 반면에 다윗은 자신이 이 밧세바를 그 이제 취하고 그것을 무마시키기 위한 그런 과정으로서 기본적으로 어, 편지를 쓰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요압을 최전선으로 보내서 그를 죽게 만들라는 그런 어떤 편지. 이게 굉장히 좀 어, 의미심장하게 와닿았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방적으로 위에서 누군가가 지시하는 어떤 명령 하달식 이런 식의 구조에 익숙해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좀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다는 것은 사실 토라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명기 육 장이 들으라 이스라엘부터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토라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들어라 와 같이, 같이 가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맥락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왜 토라를 하나님 말씀 순종하라 자꾸 이렇게 강조했는지. 그런데 어느 순간에 권력자들은 토라를 가지고 사람들을 억압하는 그런 방편을 쓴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게 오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중요한 어, 짚고 싶었던 내용이었습니다.
그 사실 이제 언약이 이 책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데, 그러니까 한국 교회에서도 언약 되게 중요하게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뭐 언약 신학 이렇게 이야기하고, 특히 저희 뭐 그 장로교단이나 이런 데서는 이런 언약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조금 안타까운 것은 그 언약을 이야기하는 것이 늘 수직적인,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언약, 성경에 나오는 뭐 아브라함 언약이든 다윗 언약이든 이런 것도 다 그런 관점에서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건 브루그만이 여기서 짚고 있는 것은 그 언약은 일차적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이지만 그 하나님과의 언약은 결국 우리가 함께 호흡하며 살아가는 우리 이웃과 그것을 또 넘어서 모든 피조세계와의 언약이었다는 거. 그래서 노아의 홍수 이후에서도, 이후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이 사실 모든 동물들과 또 피조세계와 맺어졌던 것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고, 특별히 이 땅과 관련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이 언약 관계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 그래야만 우리는 우리 옆에 이웃을 내 형제요 자매로 볼 수 있는 것이지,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면 자꾸 이제 갑질하게 되고 나보다 이제 아랫사람 지배의 대상으로 보게 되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좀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육 장에서 이제 나름 그 의미심장했던, 탁 와닿았던 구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로운 땅, 언약의 땅으로 들어가면서 예언자들이 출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땅에 들어갔을 때 원래는 하나님은 왕을 두고 싶지 않으셨고, 그런데 어쨌든 사람들이 원해서 이제 왕을 두게 됐고, 근데 왕의 출현은 출현과 더불어서 동시에 또 예언자 혹은 선지자들이 같이 또 출현했다는 것은 굉장히 이제 왕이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을 거라는, 신명기에서 왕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된다, 토라를 늘, 늘 주야로 묵상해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누구보다도 그들이 강조했던 거잖아요. 사실은 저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왕은 왜 토라를, 주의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해야 되는지. 그런데 주의 말씀 듣지 않자 예언자들이 출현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들이 출현해서 그들이 왕에게 나타나서 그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예언자들은 굉장히 이 땅에서 불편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늘 불이익을 당하고 어, 괜히 뭐 어쨌든 쓸소리 했다가 얻어 터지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예언자들의 이야기와 더불어서 저는 또 하나 이제 그 육 장 마지막 부분이었나? 중간 부분이었는지, 예언자는 어떤 사람이었느냐면 결국 예언자는 여호와가 일으키신 자, 라고 돼 있었죠. 그렇죠? 어, 그런 식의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브루그만은 이 표현, 여호와께서 일으키시는 자, 이 표현 자체가 부활 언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따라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그 무덤에서 일으켜 세우셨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예언자적 전통을 완성하고 계승한 분이다. 또 하나는 이세벨이 결국은 어, 엘리야, 그러니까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아합에게 이제 영향력을 이제 일종의 마쿠로, 마쿠에서 영향력을 이제 행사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세벨은 이방인이었잖아요. 이방인이 토라를 이용을 해서, 어, 토라를 이용해서 아합을 통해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이 부분, 저는 결국 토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어떤 수단이어야 했는데, 토라를 이용해서 자기의 어떤 위안을 삼고 자기의 유익, 이익을 그렇게 담보하려는 이런 모습들이 브루그만은 그게 우상숭배다. 그러니까 자기 위안을 삼는 것이 우상숭배라는 거잖아요. 결국은 토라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느냐 안 듣느냐, 이것을 가지고 나를, 나의 이익을 도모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우상이냐 아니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 청종하는 것이냐를 결정짓게 하는 어떤 기준점이 아니었을까.
뭐 칠 장과 팔 장에서도 목사님 좀 읽으시면서 아, 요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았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으실까요?
뭐 칠 장, 팔 장은 전반적으로 이제 뭐 그 특별히 예레미야 땅을 잃었던 사람들의 상황들을 쭉 설명하면서 왜 땅을 잃게 됐는지 뭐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것은 땅을 빼앗겼다. 다시 말하면 집 없는 신세가 되었다라는 것이 마치 이제 브루그만은 혼돈의 시대로 다시 접어들었다. 그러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이 말은 사실은 창세기 일 장에 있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창세기의 그 일 장 이 절 혹은 일 장 이 절 이후에 세상을 만드는 이 과정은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땅을 잃고 집이 없고 그래서 혼돈 가운데 있다가 나중에 이제 팔 장에 가면 다시 하나님께서 제이 이사야라든지 제이 이사야는 보통 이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제일 이사야, 삼십, 사십 장부터 그 후반까지는 이제 제이 이사야, 혹은 뭐 좀 더 더 세분화하는 사람들은 제삼 이사야 이렇게 나누죠. 어쨌든 간에 제이 이사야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다시 회복될 것이고 그때의 메시아를 또 이제 예언을 하잖아요. 어쨌든 제이 이사야라든지 혹은 뭐 또 누가 있었죠?
에스겔이라든지 어, 이런 사람들이 예언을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다시 땅을 회복할 것이다라는, 그러니까 땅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은 음, 굉장히 이제 어, 중요한 어떤 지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땅은 단순히 어, 우리가 살아갈 토대를 얻는다 이게 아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어떤 확실한 증거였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땅인 거죠. 어, 그래서 뭐, 뭐 지난주에도 얼핏 이야기했지만 토포필리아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땅에 대한 애정, 이것은 내 공간을 확보하겠다는 뜻이 아니고 그 땅은 열린 공간인 거예요. 또 누군가와 함께 더불어서 같이 살아가되 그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 그래서 땅 없는 사람들에게 같이 또 거할 수 있는 공간을 내어주고 그들과 함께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런 것들이 어, 브루그만이 정말 시종일관 하고 싶었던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 장부터 팔 장까지 전체 그 틀에서 또 하나 이제 흥미롭게 느껴졌던 게, 솔로몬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제 성전을 건축하고 그 성전 체제 속에서 하나님을 가뒀잖아요. 그게 예언자적 상상력에서는 이제 하나님을 포로로 잡았다라고 이제 브루만이 표현했었는데, 솔로몬은 하나님을 포로로 잡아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의 권력을 그 향유했다면, 이 에스겔 삼십칠 장으로 가면은 이 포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이 스스로 포로가, 자신이 포로가 되셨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새로운 땅을 향한 여정을 하나님이 친히 인도, 인도하셨다. 이 부분들이 저는 좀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왕정 시대부터 이 유배 시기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땅을 매개로 일하고 계신지를 좀 볼 수 있는 또 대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결국은 어, 집 없음 혹은 포로의 종결이다. 뭐 이런 문구도 있었던 것 같아요. 기억나세요? 읽었던 이, 이 본문 중에서 칠 장인가에 아마 나왔던 것 같은데 굉장히 저는 뭐 이제 구 장 이후에도 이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겠지만 어, 굉장히 저는 아, 정말 이런 십자가가 이런 의미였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십자가 사건은 땅에서 들림받은 사건이잖아요. 땅으로 들려졌고 결국은 그 버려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버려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땅 없는 사람이 결국은 땅 위로 들려졌고 그리고는 어, 무덤으로 버려졌는데 그런데 누군가가 그 무덤을 사잖아요. 그래서 그 무덤에 예수님 안치시키고 그리고는 그 무덤에서 예수님 다시 부활하시면서 땅 없는 사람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예수께서 혹은 초대교회가 철저하게 공감했던 것이었고 어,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희망이었는지 그게 이제 제이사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희망의 언어였던 거잖아요. 어, 그걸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성취해 나가는지.
한 가지만 뭐 덧붙이자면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그 왕이 오셨다는 기쁜 소식도 땅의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들려졌던 거잖아요.
그렇죠. 음.
성 안의 권력자들이 아니라 사실은 이 밖에서 양을 쳤던 목자들이라든지 땅에 속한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 멸시하는 언어로 썼던 땅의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복음이 가장 먼저 선포되었다는 것도 이렇게 연결해서 또 볼 수 있는 부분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이제 뭐 갑자기 드는 생각이지만 땅의 사람들인데 사실 그들은 땅을 소유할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 땅을 빼앗긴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에게 땅을 약속하시잖아요. 천국이 너희 것이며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어, 정말 그런 면에서 예수님의 메시지는 엄청나게 혁명적인 그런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서 바벨론으로 가서 거기에서 함께 땅을 경작하고 어, 그 땅에서도 함께 결혼하고 이렇게 살아가라 말씀하시는데, 그게 그 땅에서 그냥 순응하면서 살라라는 뜻이 아니고 그 땅에서 평화를 일궈내고 그 땅에서 그 이제 마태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그러니까 정의가 성취되기를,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의 메시지가 이런 뜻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이 책을 진짜 읽으면서 다시 한번 좀 우리 안에 회복되기 원하는 신앙은 이 이후에 이제 플라톤의 영향을 받아서 나타났던 어떤 신학적인 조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이 땅의 것을 부정하게 여기고 하늘의 것, 이데아가 굉장히 신성한 것이고 그것을 우리가 추구해야 우리가 고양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흐름이 그 형성되어 왔고, 지금의 한국교회에서 목회자들도 사실 여기서 벗어나지 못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 땅에서 삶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헌금 많이 하고 마치 천국 가는 티켓을 거머쥐는 게 중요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들, 이런 것도 굉장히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영향에, 플라톤의 영향에서 벗어나서 이 땅의 신학을 회복하는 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회복하는 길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예.
맞습니다. 결국은 플라톤이든 어쨌든 피안의 세상이든 이런 것들을 자꾸 강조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현실, 그렇죠. 현실에 대해서 어, 좀 무관심하게 만들려고 하는. 근데 그 사람들 보니까 다 이미 이제 기득권자들인 거잖아요. 어. 그런 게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정말 부자가 됐는데 이 사람들이 현실에 대해서 무관, 무감각하거나, 근데 이 현실에 대해 무감각하다는 것은 결국은 이 현실의 부조리에 대해서 무감각한 거죠. 근데 사실 이 사람들이 또 언제 또 관심을 갖느냐면 자기 거를 빼앗길 위기에 처했을 때. 딱 요즘 같은 시대엔 또 교회가 뭐 난리를 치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보면 어, 이 기본적으로 한국 교회는 다 그렇진 않지만, 어, 근데 상당수의 교회가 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고 자기들이 꿈꾸는 나라, 어, 그런 나라에만 자꾸 이제 또 관심을 가져서 저렇게 저 난리를 치는 게 아닐까. 뭐 전한길이든 요새 이제 또 압수수색 받았던 대형교 목사님들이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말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결국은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거에 의하면 결국 땅이 회복되는 것, 하나님 나라는 오는 것이다.
<laughs>
우리가 꼭 그걸 기억하면서 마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또 인사해 주시고 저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예. 감사합니다. 늘 호모부커스, 부커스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어, 별로 많진 않지만 그래도 어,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또 계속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계속 응원해 주시고 또 무더위에 모두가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마지막 부분 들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